자, 오늘은 k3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예전에 운행한 적이 있고 신형이 나오면서 스포티한 디자인과 15km에 달하는 연비로 많은 분들에게 호평을 받았죠. K3에 관해 구매 시 유의점과 트림 추천을 진행할 텐데 이 차는 아무래도 사회 초년생들이 첫 차로 구매하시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그런 분들, 다시 말해 첫 차로 구매하시는 분들, 사회 초년생 분들을 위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준중형 세단에 절대 강자가 있죠. 아반떼입니다. 사실 이 세그먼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아반떼와 K3의 1대1 구도나 마찬가지라고 봐야죠. 크루즈는 이제 단종됐고 SM3는 출시된 지 워낙 오래되다 보니 사실상 K3의 경쟁 차종은 아반떼밖에 없다고 보아도 무방합니다. 아반떼와 한번 간단히 비교해보죠. 우선 디자인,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전반적으로 K3에 대한 호평이 많죠. 아반떼는 어느새 삼각대가 더 익숙해진 것 같네요. 실내의 경우에도 물론 개인차가 있지만 저는 K3가 더 괜찮아 보이네요. 좀 더 트렌디한 면이 있죠. 제원은 거의 비슷합니다. 엔진도 같은 엔진이고 같은 무단 변속기일 경우에는 연비도 동일하네요. 크기는 K3가 살짝 크네요. 한 2cm? 하지만 휠베이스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트림 구성의 경우 물론 각자 장단점이 있습니다. 우선 k3 같은 경우 최저 트림에 옵션이나 안전사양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아반떼의 경우 선택 옵션으로 넣을 수 있지만 가격이 비싸지게 되죠. 반면 아반떼 같은 경우 수동 변속기가 지원되고 동일 트림에서 옵션 선택이 자유로워 보입니다. 트렁크 공간은 K3가 좀 더 넓지만 아반떼의 경우 트림에 따라 2열 시트를 접을 수 있죠. 용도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K3의 경우 신차가 출시된 지 얼마 안 됐지만 아반떼의 경우 이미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모델이라는 점은 K3에게는 메리트가 될 수 있겠네요. 반면 K3는 가솔린 모델 하나밖에 없죠. 아반떼의 경우 디젤, 가솔린, LPG 모델이 있기 때문에 용도에 따라 연료 선택의 폭이 넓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위에서 말한 부분 꼭 참고하셔서 구매 시 자신에게 맞는 차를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준중형 차라는 점. 우선 K3는 준중형 차입니다. 인터넷을 보면 종종 차는 풀옵이다 라는 글이 보이죠. 주변에서도 그 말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솔직히 저 같은 경우는 풀옵션으로 가는 것에 동의하지는 않고 경제적인 소비라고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수긍은 가는 말입니다. 내가 만족한다면 굳이 차급을 올리려고 하지 않고 내 차에서 제공되는 모든 기능을 누릴 수 있다는 측면에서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는다면 만족감 측면에서 더 좋을 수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이 급의 차에서는 다른 차에 비해 더욱 적절할 때 멈추는 미덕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꼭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차의 세그먼트를 넘어감에 있어서 준중형 세단에서 중형으로 넘어갈 때에 체감되는 차이가 다른 급의 자동차들끼리의 경우보다 큰 편이라는 것입니다. 당장 차량의 크기만 보아도 준중형에서 중형으로 넘어갈 때가 중형에서 준대형 세단으로 넘어갈 때보다 훨씬 많이 바뀌죠. 차량 공간의 측면에서도 준중형에서 중형으로 넘어가게 되면 큰 차이가 납니다. 특히 국산 중형차의 실내 공간은 윗급의 고급 세단과 비교될 정도로 어마어마한 공간을 자랑하죠. 구조적인 부분도 많이 바뀝니다. 일단 서스펜션 같은 경우만 봐도 준중형의 경우에 후륜에 torsion beam이 들어갔던 것에서 중형차로 가면 multi-link로 바뀝니다. 물론 준중형급에는 torsion beam이 들어가는 것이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에는 합리적이긴 하죠. 하지만 성능 면에서만 보면 multi-link가 더 좋을 수밖에 없죠. 구조적인 차이가 있으니까요. 특히 뒷좌석 승차감에서는 차이가 크게 다가옵니다. 앞에서 말한 점들이 합쳐져서 준중형에서 중형차로 가게 되면 승차감, 주행, 안정성, 공간과 같은 차량의 기본적인 면에서 꽤 많은 것들이 달라집니다. 쉽게 말해서 차량의 기본기가 좋아져요. 반면 중형에서 준대형차로 넘어갈 때에는 사실 기능적 측면보다는 옵션이나 실내의 마감이나 소재, 정숙함, 여유로움 등이 훨씬 크게 다가옵니다. 즉 준중형에서 중형으로 갈 때에는 차량의 기능이나 성능적인 부분이 체감적으로 크게 다가온다면 중형에서 준대형으로 가면 품질에 관한 부분이 크게 느껴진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인지 흔히 준중형에서 중형의 급 차이가 가장 크게 느껴진다고 하죠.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이 준중형 타지 말고 굳이 무리해서 중형차 타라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아반떼 사러 갔다가 그랜저 사는 거예요. 준중형 차도 요즘 품질이 워낙 좋아졌기 때문에 충분히 탈만합니다. 뒷좌석도 남아 돈다고는 말 못하겠지만 충분한 공간을 보여줘요. 다만 옵션과 트림 선택에 있어서 가성비를 염두에 두고 적절할 때 멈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차라는 것이 자기 만족이라는 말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풀옵션으로 간다고 이번 소나타처럼 윗급을 뛰어넘는 무슨 첨단 옵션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준중형 차의 풀옵션을 타는 만족감보다는 중형차로 넘어가서 얻을 수 있는 만족감이 훨씬 크다고 봅니다. 남의 시선 때문이 아니라 상품성 측면에서도요. 즉 예산을 고려하셔서 적당한 선에서 멈추시거나 예산에 여유가 있으시다면 K3를 꼭 사야 되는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는 한 차라리 풀옵션으로 가는 것보다는 중형차로 넘어가는 것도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는 것이 좋아 보이네요. 세 번째, 무단 변속기 그리고 출력 저하 부분입니다. 사실 K3가 나왔을 때 사람들이 가장 우려했던 부분 중 하나가 무단 변속기와 출력 저하 문제였죠. 신형이 나오면서 오히려 이전 세대보다 출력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힘없고 재미없는 차가 된 거 아니냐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 부분은 실제로 타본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면 실생활에서는 오히려 더 좋아졌습니다. 이전 세대 K3에 비해서 시내 주행 때도 그렇고 큰 도로에 나가서도 이전 모델에 비해 답답하다는 느낌 없이 쾌적한 주행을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사실 믿지 않았는데 실제로 타보니 그렇더군요. 물론 세팅을 잘해서 그랬겠지만 수동 모드도 기존 6단 미션보다 더 즉각적으로 반응한다고 느껴집니다. 이상하게 승차감이 좋아졌다고 느껴져서 알아보니 서스펜션 설계가 바뀌었다고 하네요. 공회전 소음 같은 경우에도 GDI 엔진에서 MPI 엔진으로 바뀌어서 그런지 확실히 조용해졌습니다. 사실 준중형 세단에서 아반떼와 K3의 상품성은 압도적이죠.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트림 추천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K3 영상에서 트림 추천은 사회 초년생들, 첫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을 위주로 트림을 추천하고 옵션을 자세하게 설명해주는 방향으로 할 생각입니다. 저는 우선 트림은 럭셔리 트림을 가장 추천합니다. 우선 럭셔리 트림의 기본 가격은 1796만원이죠. 최저 트림인 트렌디 트림과 럭셔리 트림의 가격 차이는 225만원입니다. 우선 럭셔리 트림의 기본 옵션 중 트렌디에서 넣을 수 있는 옵션을 빼보죠. 프로젝션 안개등이 한 5만원이라고 치고 convenience 옵션 39만원, LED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가 10만원, 15인치 알로이 휠 타이어가 29만원입니다. 총 83만원이네요. 225만원에서 트렌디에서 넣을 수 있었던 선택 옵션을 뺀다고 하면 142만원이 되네요. 즉 선택 가능 옵션을 제외하면 142만원의 가격 차이가 난다고 보면 되겠군요. 자, 그렇다면 142만원이 올라가고 어떤 옵션이 추가될까요? 가죽 기어 노브, 가죽 핸들, 핸들 열선, 앞좌석, 통풍 시트, 급속 충전, USB 단자. 네, 끝입니다. 가격 대비 들어가는 옵션이 엄청 많다고는 할 수 없지만 실내의 깡통차 느낌이 많이 사라지고 옵션 선택의 폭이 넓어진다는 점을 감안하면 나쁘지 않네요. 트림 자체만 놓고 보면 운전자 입장이나 앞좌석에 있어서만큼은 이전 모델에서 상위 트림에만 넣어주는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좋은 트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최저 트림인 트렌디 트림도 최저 트림 치고 안전사양이 꽤 많이 들어가 있어요. 사실 이 부분은 요즘 현기차의 옵션 구성 트렌드 같아요. 그리고 시작 트림부터 17인치 타이어도 선택 가능하죠. 트렌디의 선택 옵션을 모두 집어넣어도 1787만원입니다. 럭셔리 기본 트림보다도 저렴합니다. 나름 괜찮죠? 그러면 왜 트렌디는 건너뛰고 럭셔리 트림을 추천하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트림 추천은 자동차 구매를 처음 하는 사람들을 기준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 트렌디 트림에서 후측방 경보, 후방 교차 충돌 경보를 선택할 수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후측방 경보 기능을 굳이 넣으려고 하지 않는 편입니다. 이유가 뭐냐면 서울이나 수도권 같은 도심 지역에서 운전을 하다 보면 불필요하게 경보가 울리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나 차가 많은 시간대에는 주변에 접근하는 차가 없는 상태에서 차선을 바꾸는 것이 불가능한 경우가 종종 있죠. 평소에 숄더 체크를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것은 어느 정도 운전에 익숙해진 사람들의 기준이고요. 자동차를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 중에는 아무래도 초보 운전자의 비율이 많습니다. 시야도 그렇고 운전이 익숙치 않다 보면 아무래도 여유가 없다 보니 시야도 좁을 수밖에 없고 사각지대를 체크하지 못하고 들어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한 불안감도 크고요. 그렇게 발생할 뻔한 사고를 한 번이라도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 꼭 필요한 옵션이겠죠. 또한 트렌디 트림에서는 순정 유보 내비게이션도 선택할 수 없습니다. 사실 스마트 디스플레이 옵션은 선택 가능하긴 하지만 유보 기능이라든지 순정 내비가 필요하신 분들도 있죠. 물론 트렌디 트림에도 오토라이트나 기본 크루즈 컨트롤, 여기에 선택 사양까지 하면 앞좌석 열선 시트나 인조 가죽 시트까지 기초적인 편의사항들은 꽤 있습니다. 하지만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가죽 핸들 같은 부분이 아예 선택 불가능입니다. 그런데 럭셔리 트림에서는 기본으로 장착되죠. 사실 이 정도만 들어가 있어도 앞좌석에서 기능적으로 필요한 편의사항 부분은 웬만한 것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특히 핸들에 관련한 부분은 꽤 크죠. 일단 럭셔리 트림까지 가지 않는다면 우레탄 핸들이 들어가고 기어 노브도 가죽이 안 들어가요. 사소한 것 같지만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 실내의 깡통 느낌이 강하게 나게 됩니다. 열선 핸들도 안 들어가죠. 핸들은 시트와 함께 가장 자주 만지는 부분이고 심지어 맨살에 직접 닿는 부분입니다. 촉감 면에서도 그렇고 겨울에 열선 핸들이 없다면 두고두고 후회하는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없는 차 뽑았다가 손이 너무 시려워서 고생했던 기억이 있네요. 통풍 시트는 더울 때 시트에 바람을 내보내 닿는 부분에 땀이 차서 옷이 달라붙거나 특히나 몸에 열이 많은 사람들은 장거리 운전 시 열이 모이는 경우가 있어요. 뭐 이런 상황을 방지해주는 완소 옵션입니다. 현대 기아차 통풍 시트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지만 여름에 대부분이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옵션입니다. 통풍 시트 같은 부분도 사실 제가 이전 세대 K3를 구매할 때에는 프레스티지 이상으로 가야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었어요. 사람에 따라 필수적이고 안 넣으면 두고두고 아쉬울 수 있는 옵션들이기 때문에 기본 옵션 측면에서 보면 럭셔리가 상당히 괜찮죠. 이전에 차를 몬 경험이 있다면 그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에게 필요한 옵션을 알 수 있지만 첫 차를 구매하는 경우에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빼먹었다가 나중에 후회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중요한 편의사항들이 기본으로 많이 포함되어 있는 럭셔리 트림까지는 가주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선택 옵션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필수적이라고 생각되는 옵션부터 순서대로 말하자면 우선 스마트 디스플레이 옵션과 유보 내비게이션 팩이 있겠네요. 후방 카메라는 이제 필수 옵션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둘 중에 하나는 꼭 넣으셔야겠죠. 둘 중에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네요. 일단 스마트 디스플레이는 59만원, 유보 내비팩은 스마트키와 묶여 있어서 162만원이네요. 일단 스마트키 옵션 가격 34만원을 빼면 내비팩의 가격은 128만원이네요. 우선 스마트 디스플레이는 후방 카메라와 폰 connectivity가 지원 가능한 오디오 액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유보 내비게이션 팩으로 가면 무엇이 달라지냐? 일단 유보 내비게이션이 들어가죠. 그리고 full auto 에어컨, auto defog, 공기청정 모드가 들어가게 됩니다. 일단 스마트 디스플레이의 경우 핸드폰과 연결해서 내비게이션 어플을 사용할 수 있죠. 하지만 이 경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운전 중 전화가 올 경우에 내비 화면이 꺼진다는 부분인데 길에 익숙하거나 운전에 익숙하신 분들은 큰 문제까지는 아니겠죠. 하지만 초행길이라거나 운전에 익숙하지 않다면 꽤나 당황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나 운전 중 업무 관련해 전화 올 일이 많은 분들이라면 꽤 큰 단점이 되겠죠. 운전 중 전화 올 일이 많다면 순정 내비가 지원되는 것이 좋겠네요. 그리고 유보 내비게이션이 들어가면 원격 시동, 원격 냉난방, 원격 문잠금 등이 가능해집니다. 다른 것들을 한번 볼까요? auto defog는 앞유리창의 김서림을 방지하는 옵션이고 공기청정 모드야 뭐 있으면 좋은 옵션이죠. 그리고 독립제어 풀 오토 에어컨 있으면 무척 편한 옵션입니다. 저도 잘 써요. 근데 문제는 솔직히 이 오토 에어컨을 제대로 쓰는 사람을 별로 본 적이 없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이 있어도 보통 처음에 오토 켰다가 바람 세다고 줄였다가 춥다고 껐다가 다시 켰다가 거의 활용을 잘 안 하더라고요. 사실 자동으로 일정한 온도를 유지해주는 것이 핵심인 기능인데 말이죠. 저 같은 경우에도 오토 에어컨을 켰을 때 동승자가 풍량을 조작해버린 경우가 많아서 주로 혼자 있을 때 썼습니다. 독립식도 굳이 그 크기에서 큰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큰 단점이 하나 생겨버립니다. 바로 공조장치 부분의 디자인이 조금 올드해져요. 가운데 액정이 사라지고 다이얼이 3개가 박힙니다. 크게 거슬리는 분도 계시고 안 계시는 분도 있을 텐데 이 부분은 카탈로그에 사진이 나와 있으니 꼭 한번 보시고 참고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내비팩의 옵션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제가 앞에 말한 것들에서 난 딱히 상관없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스마트 디스플레이 옵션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마트 키만 따로 선택 가능하고 내비게이션이나 풀 오토 에어컨은 내비팩으로만 넣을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스마트 키, 풀 오토 에어컨이 하나로 묶여 있다는 점은 조금 아쉽네요. 다음으로 드라이브 와이즈, 후측방 충돌 경고, 후방 교차 충돌 경고 옵션이 있죠. 74만원입니다. 우선 후측방 충돌 경고나 후방 교차 충돌 경고, 차선 변경 시 사각지대에서 접근하는 차가 있을 경우, 전면 주차 후 출차할 경우, 이런 경우에 유용합니다. 사실 운전에 익숙하신 분들이나 주변을 잘 체크하신다면 이 옵션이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느껴지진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전에 익숙치 않은 분들 같은 경우 실수를 한 번이라도 막아준다면 좋은 옵션이기 때문에 사회 초년생들 중 특히 초보 운전자들은 유용할 수 있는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은 우선 전방 충돌 방지에 보행자가 추가되죠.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옵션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연동되거나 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만 어쨌든 장거리를 운행할 경우 운전의 피로도를 확실하게 줄여줄 수 있는 옵션이네요. 어쨌든 여러모로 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 안전사양이 추가되는 옵션이기 때문에 운전 경험이 부족하신 분들은 꼭 넣으시는 것이 좋아 보이네요. 그 다음으로 스마트키 옵션입니다. 이건 그래도 다 아시겠죠? 주머니에서 키 안 꺼내도 가지고만 있으면 문도 열고 시동도 걸고 트렁크도 열 수 있어요. 넣으시는 것이 좋아요. 34만원입니다. 다음으로 스타일 옵션입니다. 69만원이죠. 주요 사항을 말하자면 17인치 알로이 휠과 rear lamp LED, 보조 제동 등 window surround molding, 블랙 high glossy 범퍼, 크롬 싱글 머플러 팁. 간단히 말해서 차가 예뻐져요. 물론 외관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에겐 필수 옵션이겠죠. 하지만 그런 분들 말고는 굳이 안 넣으셔도 된다고 말하고 싶네요. 17인치 휠 같은 경우 물론 넣는 게 훨씬 예쁩니다만 승차감이나 연비 부분에서 조금이나마 손해보는 부분이 생깁니다. LED rear lamp도 물론 넣는 것이 예쁩니다. 밝기라든지 디테일 부분에서 물론 차이가 있죠. 같이 세워놓으면 물론 LED가 훨씬 예쁩니다. 나머지 옵션들도 마찬가지죠. 제가 볼 때도 기본 트림의 K3를 보면 살짝 허전한 느낌은 들어요. 하지만 그건 그냥 차에 관심이 있고 옵션이나 트림 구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보이는 부분이죠. 남들이 볼 땐 그냥 K3입니다. 물론 본인이 외관이 허전한 것 같다, 예쁘게 꾸미고 싶다, 휠이 안 예쁘다 이러신 분들 본인이 신경 쓰이면 당연히 넣는 것이 좋죠. 69만원 아끼자고 안 넣으면 탈 때마다 신경 쓰입니다. 하지만 남들이 꼭 넣으라고 해서 넣지는 마세요. 본인이 괜찮은 것 같으면 굳이 안 넣어도 됩니다. 어차피 남들도 모르거든요. 그런 분들은 차라리 그 옵션 값으로 안전사양이나 다른 실내 사양에 투자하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25만원짜리 전자식 룸미러와 자동 요금 징수 시스템이 있죠. 쉽게 말해 하이패스와 자동으로 룸미러 내부 거울 각도를 조절해 눈부심을 방지해주는 기능입니다. 사실 가격도 비싸지 않고 좋은 기능이지만 위에 3개에 비해 우선순위가 더 높은 옵션이라고 말하기는 힘드네요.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넣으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만 실은 하이패스 단말기 저렴한 것도 많고요. ECM 룸미러 기능의 경우 눈이 부시면 룸미러만 살짝 꺾어주면 되죠. 꼭 넣어야 되는 옵션이다 라고 말하기는 힘드네요. 사회 초년생분들을 위주로 추천을 하다 보니 부족한 부분이 있어 간단하게 덧붙이겠습니다. 럭셔리 트림의 경우 1인이나 2인 가구까지, 즉 1열 시트까지만 보면 옵션이 훌륭하지만 뒷자리의 편의사항은 사실상 전무합니다. 뒷자리에 관한 선택 옵션도 없기 때문에 사실상 1, 2인 가구 전용 트림이라고 봐야 합니다. 2열 송풍구, 2열 armrest, 2열 열선이 모두 프레스티지부터 가능하기 때문에 자녀가 있거나 자녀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프레스티지 트림으로 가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여기에 스마트 디스플레이 오디오나 내비게이션 팩만 넣는 것이 좋아 보이네요. 하지만 프레스티지 트림은 2012만원부터 시작하죠. 만약 뒷자리 활용성이 필요한데 가격대가 부담되신다면 아반떼의 경우 보다 낮은 가격에서부터 뒷좌석 편의사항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아반떼도 고려해보시는 것이 좋아 보이네요. 네, 파라오였습니다.